오늘 읽으신 본문 요한복음 19장 17절로 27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의 음성 듣고 적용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 삼으시기를 바라며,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으신 것처럼 이제 예수님께서 자기 십자가를 지시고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데 이 빌라도가 십자가 위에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이런 죄패를 붙이는 그런 내용이고요. 또 사랑하는 제자들, 또 십자가 곁에 있는 자기의 사랑하는 자들의 모습을 보고 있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먼저 17절에서 22절 말씀 보시면 십자가 위에 붙인 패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다. 18절에 보시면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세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빌라도가 패를 써서, 이 패라고 하는 것은 뭐 우리가 아는 듯이 그림이나 글씨 등을 새긴 금속판이나 비문 혹은 죄인의 이름이나 죄명을 기록한 인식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는데 거기에 뭐라고 기록되었냐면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20절 말씀 보니까요, 히브리어와 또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이 되었더라라고 하면서 어떻게 보면 참 조롱의 말과 같은 정식으로 이분은 정말로 유대인의 왕이었다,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었다, 뭐 이런 의미로 붙인 것이 아니라 조롱의 말로 붙인 것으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21절 말씀, 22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예, 유대인의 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말합니다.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이렇게 말해요. 유대인의 왕이었으면은요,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조롱하는 말이죠. 자칭, 자기가 혼자 그런다. 우리는 그를 유대인의 왕으로 전혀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예수님이 세계의 언어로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쓴 패가 붙은 것은 이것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곳을 지나가던 많은 유대인들이 세계의 언어로, 그러니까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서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을 볼 뿐만 아니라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지나가면서 그것을 다 읽어볼 것 아닙니까? 예, 그러면서 믿음이 있는 사람은 정말로 저분이 유대인의 왕이었다라고 할 것이고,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그 죄패를 보면서 비웃고 조롱했을 것입니다. 예, 그렇게 그 죄패가 그렇게 사용되고 있었는데요. 나중에 예수님의 부활 소식이 전해진 이후에는 그들이 매우 놀라게 되며 그 죄패가 기억이 나게 되고 그 죄패를 통해서 아, 정말 그분이 유대인의 왕이었구나, 이렇게 이제 고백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죄패를 주신 이유는 우리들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나름대로의 죄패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 교회도 보니까요, 각 사람이 이제 양육을 받을 때 간증문을 기록할 때 자신의 죄패를 기록하게 해요. 그래서 자신의 죄패가 뭐 여러 가지들이 있더라고요. 뭐 인정 욕구가 있는지, 뭐 물질에 대한 욕구가 있는지, 또 뭐 음란에 대한 욕구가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요, 자기 나름대로 거기에다가 자기 스스로 이렇게 자기의 삶의 결론을 돌아보면서 나의 죄패가 무엇인가, 뭐 이런 부분을 했어요. 저도 양육 훈련을 받을 때 저의 죄패를 인정 욕구라고 이렇게 해서 이제 올렸었는데요. 다른 목사님들도 나름대로 뭐 여러 가지들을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그러는데 예수님의 죄패처럼 우리의 죄패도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들에게 조롱을 받고 부끄러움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만난 이후로는 그 죄패가 부끄러움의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다른 사람을 주님께로 인도하게 될 수 있는 그런 확실한 증표가 되고, 또 그런 죄로 인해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도움을 줄 수 있고 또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영광의 죄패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적용의 말씀입니다. 수치와 조롱받을 것이 두려워서 아직 고백하고 있지 못하는 나의 죄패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더 두 번째로 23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이제 십자가에 못 박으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못 박는 것을 보면서 이 군인들이요, 예수님이 입었던 옷을 취해서 그것을 나누어 갖는 뭐 이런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십자가형을 집행하는 군인들은 처형된 자의 옷을 취하는 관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옷을 네 조각으로 나눠 가지고 나누게 되는데요. 이것은 통으로 되어 있어서 나눌 수 없는 속옷마저도 가져가고자 제비를 뽑게 되지요. 이렇게 주님은 우리 사람이 겪을 수 있는 가장 심한 고통과 수치를 남김없이 겪으셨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치와 고통은 자신의 죄 때문에 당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위해서 당하셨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자신에게도 주어진 십자가가 있어요. 우리들에게도 주어진 고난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잘 지고 나가는 것이 바로 나를 살려주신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말씀을 이루는 인생임을 우리가 고백해야 될 것입니다. 지금 내가 당하는 고난이 무엇인지 여러분 기억하시고 또 나는 구원을 위해서 내게 준 고난의 십자가를 잘 지고 가고 있는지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25절에서 27절 말씀에는 이제 십자가 곁에 선 사람들의 모습들이 이제 등장하게 되는데요. 25절에 보니까 그 어머니, 또 이모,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 또 막달라 마리아가 있고, 또 26절에 보니까 자기의 어머니, 사랑하시는 제자들, 뭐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시고 또 기적을 행하실 때 그 주위에 따라다니던 사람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이제는 등을 돌리고 이제는 따라다니지 않던 그런 사람들, 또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 지르면서 또 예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의 죄패를 보고 오히려 조롱하고 또 비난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었는데요. 특별히 또 3년간 동고동락하던 제자들마저 위기의 순간에 예수님을 버리고 다 갈릴리로 원래 직업으로 돌아가게 되었는데요. 모두가 떠난 이 십자가 곁에 세상에서 무시받던 여인들, 또 예수님께 사랑을 받고 은혜를 입었던 그런 여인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키고 끝까지 예수님을 추종하고 또 따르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자신의 어머니 마리아와 자신이 사랑하는 제자 요한을 새로운 가족으로 연결시켜 주시면서 이제는 자신의 어머니를 요한에게 부탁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내가 십자가 곁에 서 있을 때 주님이 맺어주신 참된 공동체를 선물로 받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끝까지 머물러 있어야 할 십자가의 자리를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끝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여러분의 삶이 생명이 끝나는 데까지 십자가를 지키면서 끝까지 특별히 주님이 맺어주신 그런 믿음의 공동체 안에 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0억남에서 큐티남으로 임수만님의 큐티인 간증입니다. 어린 시절 저는 기초생활수급자이자 알코올 중독자이셨던 아버지의 영향으로 행복한 기억이 없습니다. 아버지는 늘 세상을 원망하며 술에 취해서 어머니를 때리셨습니다. 결국 어머니는 아버지의 폭력을 피해서 집을 나가셨고 저는 아버지의 주사를 홀로 견뎌야만 했습니다. 그 후 제 안에는 돈이 없으면 불행하다는 세상 가치관이 굳게 자리 잡았습니다. 그 후 저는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유학을 다녀온 지 공무직을 맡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목적이 돈이기에 150번의 선을 보며 제게 10억을 가져올 여자만 찾았습니다. 그러다가 한 여자와 사귀었는데 그녀에게 돈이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바로 헤어졌습니다. 그 후 그녀는 저와 교제 중이던 지금의 아내에게 저의 실체를 고백한다는 내용의 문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제게는 자신이 부담한 데이트 비용과 위자료를 주지 않으면 저를 결혼 빙자 사기죄로 인터넷에 글을 올려 고발하겠다고 협박했습니다. 당시 저는 여자친구가 저의 과거를 알게 된 사실보다 어렵게 쌓아온 경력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두려움이 더 컸습니다. 죄 없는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를 지시고 못 박혀지시지만 저는 죄가 드러나는 순간 망한다고 생각하여서 어떻게든지 십자가 지기를 피하려고 한 것이죠. 그런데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는 공동체에 속해서 제 삶을 돌아보면서 이 사건이 저의 구원을 위해 성경대로 이루어진 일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죄패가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듯이 저 또한 날마다 나의 죄패를 붙이고 내 죄를 회개하면서 가야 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후 저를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의 은혜로 사건은 원만히 해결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일로 아내에게 깊은 상처를 준 것이 마음의 큰 빚입니다. 그러나 내 욕심으로 찾아온 고난이 나와 우리 가정의 구원을 위해서 있어야 하는 일이었음을 기억하며 감사하고 회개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적용하기 아내에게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사과하겠습니다. 두 번째, 날마다 죄패를 붙이는 적용으로 매일 말씀을 묵상하면서 큐티책에 저의 죄를 하나씩 적겠습니다. 이런 적용을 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을 적용하시면서 나의 죄패가 무엇인지 여러분 깊이 생각해 보시고 또 나의 죄패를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랑스럽게 여기고 구원의 도구로 이를 사용할 수 있는 오늘 큐티 간증자처럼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금요일인 오늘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 붙인 명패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교훈을 삼습니다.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명패를 세 가지 언어로 붙이면서 하나님 지나가는 많은 사람들이 조롱하고 또 비웃고 했지만은 그 죄패로 인해서 나중에 부활 이후에 하나님 예수께로 돌아오는 사람들이 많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우리의 죄패가 있는데 그것이 드러나면 우리가 부끄러울까 봐 꼭꼭 숨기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아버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죄패를 오히려 아버지 세계 언어로 기록하여서 우리가 아버지 부끄러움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 아버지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고 또 그 죄패로 인해서 같은 죄로 고통당하는 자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아버지 약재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